입니다. 연천에서 아프리카돼지열병이 또 발생했습니다. 지난 3일 이후 엿새 만인데요. 국내 14번째 발병입니다. 한동안 잠잠했던 연천에 또다시 돼지열병이 확진되면서 농가들은 시름에 빠졌습니다. 김초롱 기자입니다.
지난 9일 연천군 신서면에 있는 한 돼지 농장에서 아프리카돼지열병이 확진됐습니다. 해당 농장주는 어미돼지 4마리가 식욕부진 증세를 보이다 그중 3마리가 유산했다고 신고했습니다. 해당 농가에 대한 정밀검사 결과 아프리카돼지열병 양성 판정이 나왔습니다. 국내에서는 14번째, 연천 지역에서는 백학면에 이어 두 번째 확진 판정입니다. 해당 농가는 돼지 4천 마리를 사육하는 곳이며 신고 농장 반경 3km 내에는 발병 농가를 제외한 3개 농장에서 돼지 4,100여 마리를 사육 중입니다. 앞서 정부는 연천 발생 농장 반경 10km 이내 농가에 대한 돼지 수매와 예방적 살처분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연천 농가 22곳의 돼지 3만 4천여 마리가 해당됩니다. 연천군은 지난달 18일 백학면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최초 확진된 후 20일 넘게 잠잠했습니다. 농장주들은 혹시 정부가 예방적 살처분 외에 다른 방법을 내놓을 수 있겠다 기대했지만 또다시 들려온 돼지열병 소식에 억장이 무너집니다.
어제 우리는 울고불고 난리 났죠. 어저께 한 15일 정도 안 터지면은 잠복기도 지나고 정부가 또 다른 조치를 할 수 있다는 기대를 했었는데 어제는 새로 터지니까 아주 낙심해서 많이 가슴이 아팠죠.
연천 지역에는 지난 9일 밤 11시 10분부터 48시간 이동 중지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방역당국은 이 기간 동안 양돈 농장과 축산 관련 시설 등에 일제히 소독을 진행합니다. 헬로TV뉴스 김초롱입니다.